근데 낮에는 사람이 없네.
응.
밤에 사람 진짜 많다.
언제까지 그거야? 언제까지 우리 호텔에 있을 거야?
내일.
하루만? 아, 내일까지.
아, 모레 모레 모레.
2박
시먼역에서 반차오의 지역까지 우버를 탔습니다. 단수이강을 지나면
근데 케이사르 파크라는 이름이 타이베이도 있으니까 진짜 헷갈린다 이거.
여기는 반차오 지역이고 구글상 카이사르 파크 호텔 반차오입니다. 바로 옆에 힐튼 타이베이 신반이 있어요. 자, 이제 들어가 보시죠. 저희는 4인 가족의 패밀리 방입니다. 시저파크 호텔 반차오의 자랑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하늘이 뚫려있고 한쪽으로는 시원한 view가 딱! 옆에 힐튼 호텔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루프탑 수영장을 공유합니다. 호텔 수영장치고 꽤 넓고 길어서 사람이 많아도 사용하기 좋아요. 깊은 곳은 1.2m, 얕은 곳은 0.9m였습니다. 아침 8시에 오픈인데요. 아침 일찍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아무도 없어서 촬영하기 좋았어요. 끝에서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아, 물론 항시 lifeguard가 상주하고요. 수건도 줍니다. 넉넉히. 선베드도 있지만 대부분 그냥 폰이나 수건을 놓는 용도예요. 아무도 없는 수영장 조용하고 정말 좋네요. 혼자 빌려서 쓰는 기분이에요. 아침 운동 한다 생각하고 1시간 정도 쉬엄쉬엄 왔다 갔다 했어요. 높은 루프탑 수영장에서 혼자 수영하니까 뭔가 성공하는 남자 같네요.